엄청 많죠? 이게 진짜 울산 쫀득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장생이랑 같이 온 곳은 바로 울산대학교랑 울산과학대가 있는 무거동입니다. 제가 사실 무거동 새내기 주민이거든요. 제가 한 3개월 동안 여기 살면서 맛집들을 엄청 많이 찾아놨어요. 그래서 그중에서도 저처럼 뚜벅이들도 갈 수 있는 맛집을 오늘 한번 같이 가보려고요. 여기는 울과대 석캠 뒤쪽인데 여기 간판들 보이시나요? 진짜 찐 맛집의 향기가 느껴지는 간판들 엄청 많죠. 여기는 어딜 들어가도 다 맛있어요. 오늘은 비빔칼국수 먼저 먹어볼게요. 여기는 10시 반에 오픈인데 제가 지금 오픈런을 해서 손님이 다행히 많이 없어요. 점심시간대는 사람이 꽉 차서 웨이팅할 정도로 인기가 정말 많거든요. 주문은 키오스크에서 하면 되고요. 저는 비빔칼국수로 시켰어요. 여기 육수랑 반찬들은 다 셀프라서 직접 가져왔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김범룡 씨가 <laughs> 왔다 가셨다. 사장님이 김범룡 가수님의 찐팬이신 것 같아요. 여기 진짜 애정이 담겨 있어요. 짜잔! 음식이 나왔습니다. 계란 지단 엄청 많죠? 그리고 저 오늘 너무 배고파서 만두까지 세트로 flex했습니다. 빨리 먹어볼게요. 계란 지단만 봐도 엄청 많죠? 면이 아니 근데 이거 1인분 맞아요? 왜 이렇게 양이 많은 것 같지? 이거 한 1.5인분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먹어볼게요. 약간 매콤한데 맛있다. 맛을 설명하자면 비빔냉면, 쫄면 같은 그런 베이스인데 면이 엄청 탱글하고 쫄깃해요. 칼국수 면이 이 소스랑 되게 잘 어울리네. 사실 칼국수 맛집은 진짜 많은데 그렇게 맛있는 집이 잘 없어요. 근데 여기는 진짜 맛있어요. 우리가 딱 생각하는 맛있는 칼국수 그 맛이에요. 이런 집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만두. 짠! 고기만두입니다. 만두도 맛있다.
이거 커져가지고 제가 다른 거 바꿔드릴게요. 커진 걸 안 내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여기 사장님이 완전 친절하세요. 진짜 나이스 가이.
맵다. <laughs> 매콤. 밥도 잘 먹었고 저는 이 커피 하나 사들고 식물원까지 좀 걸으려고요. 이 선인장을 보면 식물원 다 왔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응, 여기. 매주 월요일은 식물원 운영을 안 한다고 합니다. 아, 일반인 분들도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다고 하니까 꼭 와보세요. 안에 들어가면 진짜 넓고 예쁘거든요. 넓고 약간 그리스 로마 신전 같다고 해야 되나? 정말 예쁘니까 꼭 와보세요. 아쉬운 대로 야외 식물원이라도 한번 돌아볼까요? 여기 바로 앞에 보면 바로 야외 식물원입니다. 사실 학생들은 여기서 막걸리 먹어요. 봄에 벚꽃이 필 때 이 잔디밭에서 돗자리를 깔고 막걸리를 마십니다. 저도 해봤어요. 공강 시간에 여기서 막걸리를 마시면 아, 그게 대학생활 낭만 아니겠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산책해도 예쁘죠? 당 충전하러 빵 사러 왔어요. 여기 안에 먹는 데는 없어서 포장해서 나갈게요. 여기 보면 종류가 우유크림, 커스터드, 딸기 요거트, 쇼콜라 그린티 이렇게 있거든요. 저는 우유크림으로 골랐습니다. 짠! 이렇게 주문한 디저트가 나왔어요. 여기 안에 보면 크림이 이렇게 빼곡하게 들어있는데 겉에는 되게 바삭해 보이거든요. 좀 페스츄리처럼. 근데 안에는 크림이 이렇게 촉촉하게 들어있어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겉에 약간 이런 설탕 알갱이 같은 게 있어서 엄청 바삭바삭한데 굉장히 시원하고 촉촉해서 너무 맛있어요. 여름에 먹으면 딱 좋아요. 왜냐? 아이스크림이 아니라서 손에 뚝뚝 흐리지도 않는데 딱 베어물면 엄청 시원하거든요. 이거 우유크림 맛이 제 최애 맛이거든요. 이게 딸기 요거트도 맛있어요. 그래서 만약 여기 오게 되신다면 딸기 요거트 맛이랑 이 우유크림 맛 꼭 드셔보세요. 제 픽입니다. 울산하면 쫀득이랑 물라면 떠올리잖아요. 이 두 개를 정석으로 하는 찐 울산 사람들이 먹는 분식집에 왔어요. 여기가 사실 학교 앞이라서 학생들이랑 졸업생들이 정말 많이 와요. 아마 20년 가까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를 여기 보니까 20년에 쓰고 있던데 <laughs> 여기 간다.
오, 뽀글이 500원. 여기 보면 메뉴가 되게 많은데 뽀글이, 쫀득이, 뭐 닭강정, 피카츄 다 있거든요. 저는 뽀글이랑 쫀득이 이렇게 시켰어요. 뽀글이가 우리가 아는 그 울산 물라면입니다.
이렇게 물라면이랑 쫀득이 나왔습니다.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엄청 가득 담아두셔서 쏟아질까 봐 <laughs> 이렇게 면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국물이랑 같이. 엄청 빨리 나오거든요. 주문하자마자 거의 바로 나와요. 면이 이것도 짠! 맛있겠죠? 이게 진짜 울산 쫀득입니다. 보면 이렇게 이쑤시개로 하나 찍어서 따뜻할 때 바로 이렇게 집으면 먹기가 훨씬 편하죠? 사장님 피셜 여기가 울산 쫀득이 원조라고 하시네요. <laughs> 다른 데랑 스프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좀 더 달달한 맛? 그러면 물라면 한번 먹어볼까요? 물라면이 이 종이컵 사이즈의 1,000원 버전이랑 약간 큰 사이즈의 1,500원 버전이 있는데 전 이제 어른이니까 1,500원짜리로 flex 했습니다. 이렇게 이쑤시개로 이렇게 뜨는 거예요. 집에서 끓여 먹는 라면이랑 느낌이 달라요. 이 분식집에서 먹는 물라면만의 뭔가 그런 맛이 있어. 오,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오뎅 국물 맛도 나면서 뽀글이 같은 맛도 나면서 뭔가 묘한 매력이 있어요. 아마 드셔보시면 아, 이거 라면이랑 다르다, 매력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되게 특이하게 라면밥이란 메뉴도 있네요. 이런 뽀글이에 밥을 넣어주신대요. 이런 건 처음 봤어요, 저도. 뭔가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새끼째?
밥부터 해가지고 예.
오늘 한 10,000칼로리 먹은 것 같아요. 근데 다 맛있어서 그렇게 안 느껴지고 그냥 술술 넘어가던데요? 아, 바우파이를 먹고 왔구나. 이 단짠 단짠 조화가 있네요. 오늘 코스가 칼국수 약간 짭짤 매콤하고 바우파이 너무 달콤하고 그리고 이런 짭짤한 물라면으로 딱 마무리를 하니까 계속 들어가요. 단짠 단짠 코스. 무거동 오시면 이 코스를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저는 또 좋은 코스를 찾아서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laughs> 맛있다. 은근 양도 많은데?